자, 국민의힘 의원들도 참 멍청한 게 이준석 대표 날아가는 거 봤고 유승민 대표 날아가는 거 봤고 나경원 후보 1등 하던 후보들이 다 날아갔어요. 당대표 선거에서. 그다음에 이번에는 안철수 후보가 마지못해 뛰고는 있지만은 거기도 이제 조만간 날아갈 것 같아요. 말도 못하는데 뭐 유세 나와가지고 말도 못하는 후보가 얼마나 가겠어요. 그래서 하나하나 사라지는 거 봤잖아요. 지금 천하람과 김기현 후보가 이제 아마 그렇게 이제 갈 것 같은데, 하나하나 날아가는 거 봤잖아요. 날아가는 거 봤으면 깨닫는 게 있어야 돼. 다음 차례는 나구나. 이걸 왜 못 깨닫지? 당장 대구 경북 지역 의원들 본인 차례 날아갈 겁니다. 거기 공천권 주겠어요? 검사들 다 갖다 꽂아 넣겠죠. 아는 윤석열 대통령 고등학교 선후배들 갖다 집어넣겠죠. 서울대 그 선후배들 갖다 넣겠죠. 아는 사람들. 그게 지금 그거 하려고 지금 당대표 선거 지금 난리치는 거 아닌가요? 본인이 공천권 행사하려고 실질적으로 뒤에서. 그것은 위법행위잖아요. 그건 탄핵 사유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정권을 갖고 있고 검찰 수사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믿고 있는 것 같아요. 얘네들은. 권력의 꼭대기에 앉아 있으면은 밑에가 보이질 않습니다. 모든 걸 다 가진 것인 양 그렇게 행동하고 오만불순하게 행동하는 것이죠. 말이 안 되는 거죠, 그건. 그래서 국민의힘 그 의원들도 참 멍청한 게 다음이 자신의 차례라는 것을, 자신이 당할 차례라는 것을 모르고 있어. 알면서도 애써 외면하려고 하는 것일까요? 나는 아니겠지 하고 그러고 있나요? 그러면서 충성심 한 번씩 중간중간에 보여주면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건가요? 아니에요. 당신 차례예요. 당신 날아갈 겁니다. 국회의원들 그다음에 하나하나 쳐낼 거예요. 위에서부터 하나씩 쳐내고 있잖아요. 자신의 핵심 라인만 유지해서 가겠다라는 게 이제 윤석열, 김건희의 생각입니다. 정말로 한심한 국민의힘 의원들 바로 각성하세요.